오늘은 체질별로 다섯 가지 차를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몸에 열이 많은 분들께는 녹차를 추천합니다. 녹차는 성질이 차고 기운을 아래로 내리며 체내에 열을 식히는 작용이 있습니다. 또한 카테킨 등 폴리페놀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하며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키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비만한 체형의 당뇨인에게는 돼지 감자차를 추천합니다. 돼지 감자는 성질이 약간 서늘하고 체내에 불필요한 열과 습기를 내려주는 작용이 있습니다. 손발이 찬 분들께는 계피차가 좋습니다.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계피의 폴리페놀과 시나말데하이드 성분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. 소화가 잘 안되고 추위를 많이 타는 분들께는 생강차를 권합니다. 생강차는 속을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위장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진저롤 등의 성분이 인슐린 분비 촉진과 저항성 개선, 항염 효과를 나타냅니다. 간이 약한 분들께는 여주차를 추천합니다. 여주는 성질이 차가운 편이고 간 해독작용과 간세포 보호 효과가 있어 간 건강이 약하거나 술을 자주 마시는 분들에게도 유익합니다.